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아멘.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새해 두 번째 예배입니다. 아까 보컬팀하고도 얘기했었는데 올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 에벤에셀 모든 지체들이 주님 앞에 우리의 담대함을 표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50주 주님 최선을 다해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나와 내 집은 여호수아의 담대한 고백처럼 여호와 한 분만을 섬기겠사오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올 한 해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 담대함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의 가족들 되겠습니다. 우리 에벤에셀 되겠습니다. 성도님들도 그렇게 살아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는 우리의 담대함, 그 마음의 고백을 담아 우리가 이 찬양을 불러드렸으면 좋겠고, 우리의 찬양 속에 우리 성도님들도 각자의 담대함을 용기 내어 주님 앞에 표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한 주간도 이 찬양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담게 도와주시고, 다음 주 우리가 찬양하는 이 시간 변함없이 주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담대함을 표현할 때 성도들도 우리에게 화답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하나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따스하게 하고 우리를 향해 다시 그 사랑을 되돌려 보내주시는 은혜의 그 메아리를 우리가 그렇게 경험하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한 주간 살아가도록, 남은 한 달 새로운 26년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로운 26년 한 해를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합니다. 여호수아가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담대하게 고백하였던 그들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음 주 찬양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이 곡조 있는 이 기도 가운데 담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담대한 고백 속에 26년 한 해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사역 가운데, 우리의 직장, 우리의 학업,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목장 공동체 가운데 승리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고 주님께서 허락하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 에벤에셀과 아버지 동행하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고백이 성도들의 고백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고백이 대를 이어 우리의 자녀들의 고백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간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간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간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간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오직 예수 이름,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